안녕하세요. 한국지식백과 한지백입니다. 반갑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하루에도 몇 번씩 과속단속 카메라를 보게 되는데요. 이상하게 해마다 이 단속 카메라에 걸리는 운전자들이 점점 많아진다고 해요. 이에 따라서 단속 기준도 매년 강화되고 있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올해 단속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또 벌금 부과 기준은 어떨까요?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과속 단속 기준은 도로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 도로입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일 때 단속 규정은 칠십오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일 땐 팔십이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일 땐 구십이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일 땐 백육 킬로미터가 단속 기준 속도입니다. 두 번째 차량 전용 도로의 경우 제한속도가 구십 킬로미터일 때 단속 기준은 백육 킬로미터라고 하네요. 마지막 고속도로의 경우 제한속도 팔십 킬로미터는 백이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는 백이십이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는 백삼십이 킬로미터로 기준되어 있습니다. 일반 도로와 자동차 전용 도로의 경우 십이 킬로미터에서 십육 킬로미터 정도, 고속도로는 이십 킬로미터 이상 널널하게 기준을 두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규정 범위가 넓죠? 하지만 구간 단속 지역에서는 평균 제한 속도보다 십 킬로미터 이상 초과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또한 구역마다 지피에스 수신 상태에 따라 약간의 오차가 있기도 하고 차량 계기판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규정 속도를 지키시는 게 찝찝할 일도 없고 안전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혹시 위 사항을 어기게 된다면 얼마의 범칙금과 벌점이 부과될까요? 이건 역시 지역과 위반 속도마다 조금 다른데요. 이번엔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 도로 및 고속도로입니다. 이십 킬로미터 이내 위반 시 승용, 승합 모두 사만 원의 범칙금에 벌점은 부과되지 않고요. 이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 위반 시 승용은 칠만 원, 승합은 팔만 원 범칙금에 벌점 십오 점이 부과됩니다. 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위반 시 승용은 십만 원, 승합은 십일만 원 범칙금에 벌점 삼십 점이 부과되며 육십 킬로미터 이상 초과 시 승용은 십삼만 원, 승합은 십사만 원에 벌점 육십 점이 부과되어 면허가 정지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스쿨존 및 실버존입니다. 이 구역에서는 범칙금과 벌점 기준이 조금 더 강화됩니다. 이십 킬로미터 이내 위반은 육만 원의 범칙금과 십오 점의 벌점이 부과되고요. 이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 사이의 위반은 구만 원의 범칙금과 삼십 점의 벌점이 부과됩니다. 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위반 시 범칙금 십이만 원과 벌점 육십 점이 부과되어 면허가 정지되게 되며 육십 킬로미터 이상 위반 시 백이십만 원의 범칙금과 벌점 백이십 점을 받게 되어 마찬가지로 면허가 정지됩니다. 물론 규정 속도를 지켜야 되겠지만 특히 스쿨존에서는 더욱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의 원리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카메라 자체가 속도를 인식해서 속도 위반을 하면 찍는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고정식 카메라의 경우 카메라 앞 지면에 네모난 자국이 있습니다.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센서인데요. 이 센서를 간격을 두고 두 개 설치하여 그 사이를 미리 입력된 계산보다 빨리 이동하게 되면 그 차를 카메라가 찍는 방식입니다. 또한 구간 단속 카메라는 첫 번째 카메라와 두 번째 카메라 사이를 지나는 시간을 평균 속도로 계산하여 과속 여부를 판단한다고 하네요. 오늘은 과속 단속 카메라의 단속 기준과 범칙금, 벌점 부과 기준, 그리고 간단한 카메라의 작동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